네, 어서오세요. Siwoo_TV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오늘은 캠핑고래 수원점에 왔는데요. 여기 있는 제품들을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궁금했던 부분들을 좀 소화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텐트가 어떤 종류가 있고 타프가 뭐고 그 다음에 뭐 타프쉘이 뭔지 이런 걸 좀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구독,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기요, 여기요, 눌러주세요. 눌러, 눌러.
네, 형님들, 텐트의 종류는 어떤 게 있을까요? 많이 분류하는 게 돔텐트, 거실형 텐트, 그 다음에 타프쉘이라고 해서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타프쉘이라는 텐트 형태 이렇게, 그 다음에 티피텐트, 크게는 이렇게 나눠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치는 방식에 따라서 팝업 텐트냐, 자동 텐트냐, 폴대를 끼우는 텐트냐, 이렇게 크게는 세 가지로 나눠지는 것 같고요. 네, 제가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어떤 것들이 어떤 장점이 있는지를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캠핑고래 수원점입니다. 자, 제 뒤쪽으로 보이는 텐트가 거실형 텐트라고 합니다. 거실형 텐트는 말 그대로 이너 텐트, 그러니까 잠을 잘 수 있는 공간과 거실이 한꺼번에 결합되어 있는 형태의 텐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텐트의 장점은 기본적으로 비가 오더라도 내부에서 활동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하나만 있으면 사실 타프나 이런 거 없이도 그냥 캠핑을 다닐 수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 단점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런 폴대들이 무겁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무겁다. 요게 좀 단점이 될 수 있고, 또 하나는 여름철에는 어쨌건 햇빛을 받으면서 이제 캠핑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름엔 더워요. 일반적인 타프 아래에 있는 그런 바람이 통풍이 되는 데에서 활동하는 거랑 이런 텐트 안에서 활동하는 거랑은 기본적으로 온도차가 되게 심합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무겁고 그 다음에 내부에 통풍이 어쨌거나 조금 덜 되니까 그래서 여름에 좀 덥다. 이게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돔 텐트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제 뒤쪽으로 보이는 텐트들을 통상 돔 텐트라고 합니다. 꼭 동그래야만 돔 텐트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런 형태로 거실이 없고 그냥 동그란 형태로 되어 있는 텐트를 돔 텐트라고 하는데, 얘는 요거 하나로는 쓰기가 힘듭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비가 오거나 했을 때는 되게 활동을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런 텐트는 비가 왔을 때는 타프를 필수로 쳐줘야지만 활동이 가능하다. 대신에 가볍습니다. 거실형 텐트보다 당연히 폴대가 적고 그 다음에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활동은 편하다. 그래서 장점으로 보면은 가벼운 거 요게 있을 거고, 단점으로는 말 그대로 이제 단독으로 쓰기보다는 타프랑 같이 쓰는 거 요거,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겨울에 난방이 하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이 안에서 난로를 키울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겨울에는 난방이 안 돼서 겨울에는 이 단독으로 쓰긴 사실 어렵습니다. 물론 아까 보여드렸던 거실형 텐트 같은 경우에는 안에서 활동을 할 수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거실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난방기구를 놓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텐트, 그러니까 거실형 텐트 같은 경우에는 가을과 봄까지 요 철에 아주 좋은 텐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난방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안에 이제 여기가 이제 잠자는 공간, 통상 이너 텐트라고 얘기하는데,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어서 이쪽에서 잠을 자고 여기서는 조명을 켜고 난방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먹을 걸 먹고 이런 활동들이 가능해서 거실형 텐트는 그런 장점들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돔 텐트인데요. 얘는 사실 취침을 위한 텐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 높이가 낮은 이유는 거의 잠을 자고 그 다음에 폴대가 적어요. 거의 두 개의 폴대를 이용해서 활동을 할 수 있는 가벼운 텐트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사실은 자기의 활동하는 방법과 뭐 그런 거를 좀 따지셔가지고 제품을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정 모르겠다 그러면 개인적으로는 거실형 텐트 하나로 먼저 시작하는 걸 좀 추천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얘네들은 타프도 있어야 되고 여러 다른 장비들이 있어야 되는데 거실형 텐트는 말 그대로 그거 자체가 잠자리와 거실을 만들어 주기 때문에 좀 편한 걸 찾으신다라고 하면은 거실형 텐트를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죠. 치는 방식에 따라서 또 나눠진다고. 이게 이제 팝업 텐트예요. 보시면은 자, 이런 형태로 한 번에 자동으로 촥 던지면 이런 형태가 촥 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편리하기는 팝업 텐트가 가장 편리하긴 합니다. 근데 접는 게 조금 힘들긴 한데 여하튼 그런 형태로 좀, 뭐 치고 이런 것도 귀찮다 그러면 이런 팝업 텐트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텐트를 티피텐트, 그리고 이렇게 이제 라운드가 있는 거를 벨 텐트라고 하는데요. 뭐 디자인이 약간 다른 거고 기본적으로는 가운데 폴을 하나 세워서 텐트를 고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양 옆에 폴대를 박아서 이용을 하는 텐트인데요. 이건 또 이거 나름대로 장점이 있습니다. 일단 얘는 겨울에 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겨울에 대부분 텐트는 눈이 많이 내리거나 습설이 생기면 제 텐트처럼 다 자빠지는 게, 그러니까 무너지는 게 통상적인데, 이런 티피나 벨 텐트 같은 경우에는 경사각이 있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은 겨울에 장박을 하더라도 눈이 많이 와서 대부분은 눈이 내려와서 자빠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겨울철에 장박하기 좋은 텐트가 이 텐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런 거를 보통 이제 타프 쉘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옆에 이런 천이 없고 위에만 있으면 타프라고 하고요. 요렇게 이제 공간을 메꿀 수 있는 게 되어 있으면 타프 쉘이라고 합니다. 타프 쉘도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얘처럼 일체형 타프 쉘도 있고, 그 다음에 얘를 위에 타프가 있고 거기다 걸이 형태로 안에 타프 쉘을 만드는 방식, 그 다음에 이제 자크로 만드는 방식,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일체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타프쉘 같은 경우에 안에다가 이너 텐트를 연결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너 텐트를 넣어서 넓은 공간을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어쨌거나 이 제품은 여러 사람이 다닐 때는 공간이 넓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고요. 벌레 싫어하는 분들 있잖아요. 벌레 싫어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사면이 막혀 있기 때문에 메쉬망으로 되어 있어서 벌레로부터 좀 안전할 수 있다. 이런 장점들을 갖고 있으니까요. 그것도 좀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이런 제품들은 기본적으로 여름철에 많이 이용을 합니다. 겨울철에는 공간이 넓기 때문에 이제 난방이나 이런 것도 효율이 좀 떨어지고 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거 좀 참고하시고요.
텐트를 안 놓고 야침 형태로도 많이 이용을 하십니다. 그래서 그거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텐트도 있습니다. 예, 이런 텐트는 어떤 데 쓰느냐, 지금 각이 안 살죠. 이런 텐트는 보통 차박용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 차가 있고요. 이 차 뒤에 트렁크에다가 얘를 연결을 하는 거예요. 여기 사진을 한번 띄워드릴게요. 이런 형태로 앞에 차를 두고 차에서 잠자리나 이런 걸 해결하는 거고, 이 차량용 텐트에다가 이런 거실들을 만들어 가지고 별도의 공간을 활용해서 이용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차에서 잠자는 공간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뭐 바닥 매트나 이런 거를 많이 신경 안 쓰셔도 되겠죠. 왜냐면 뭐 습기가 올라오거나 하지 않을 거잖아요. 그리고 이 제품이 있으면 거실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비가 오더라도 뭔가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차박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이런 차박 텐트도 있다는 거 좀 참고하셔서 구매를 고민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 뒤에 보이는 게 요게 타프라는 겁니다. 타프도 종류가 크게 두 가지예요. 렉타, 헥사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렉타 타프 같은 경우에는 전면이 사각형인 타프, 사각형인 타프 같은 경우에는 양 꼭지점에 폴대를 끼워서 위에가 이렇게 살아있는 각이 생기는 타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얘네들은 렉타 타프라고 합니다. 그래서 폴대 두 개로 기둥을 세워서 측면에다가 폴대 없이 박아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내부에서 비가 오거나 했을 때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돔형 텐트 같은 경우에 필수로 사용하셔야 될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비가 오거나 하면 돔은 비를 피할 공간이 없거든요. 그래서 타프도 두 가지 종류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폴대 없이, 그러니까 폴대를 두 개로 만드는 타프와 그 다음에 각 꼭지점에 폴대를 끼워서 쓰는 렉타 타프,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는 거 참고하셔서 맞는 거 구매하시면 됩니다. 통상은 렉타를 많이 써요. 그냥 4꼭지에다가 4개의 꼭지에다가 폴대를 박아서 쓰는 게 어쨌거나 좀 높기 때문에 그거를 좀 많이 쓰시니까 좀 참고하셔서 타프 고르시는 데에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물론 텐트가 종류가 제가 말씀드린 것 말고도 디자인에 따라서 설치 방법에 따라서 정말 더 다양하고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게 큰 틀에서는 그 정도로 분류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사실 각각의 장단점들이 있는 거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구매하실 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본인에 맞는 타입을 고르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텐트는 거실형 텐트와 돔 텐트, 그 다음에 티피 텐트로 나누어진다라고 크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 추가로 타프 쉘도 하나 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계절 쓰기에 제일 무난한 건 거실형 텐트, 단점은 무겁다, 그 다음에 여름에 덥다, 이게 크게 보면 단점이고요. 장점은 하나의 텐트로 거실과 이너 텐트, 그러니까 잠자리를 동시에 마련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돔 텐트는 일단은 가볍고 작아요. 하지만 비가 오거나 했을 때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별도로 타프라는 거를 같이 이용을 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의 단점은 겨울에 난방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쓰기 좀 힘들 수 있습니다. 그거 참고하시고요. 다음 티피 텐트인데요. 티피 텐트는 가운데 기둥을 세워서 텐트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설치하는 건 그닥 어렵지 않습니다. 대신에 겨울철에 장박을 하게 되더라도 눈이 왕창 내려도 넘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둥이 있기 때문에 각이 크거든요. 대신에 반대로 여름엔 쓰기가 힘들어요. 왜냐면 엄청 덥거든요. 통풍할 수 있는 공간이 별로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참고하셔서 티피 텐트는 그런 용도로 쓸 수 있다. 자, 마지막으로 이거 텐트라고 하기엔 좀 애매하지만 타프쉘을 들 수 있습니다. 타프쉘은 기본적인 타프의 모양의 사면을 막아서 이용하는 그런 큰 공간을 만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일단 첫 번째 좋은 점은 내부가 넓어요. 그래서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이 넓은데 겨울에는 또 이제 난방이 좀 어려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쨌거나 텐트에 비해서는 기둥으로만 텐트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조금 약합니다. 그래서 눈이 내리거나 했을 때 넘어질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높아서 겨울철보다는 여름철이나 가을철까지 좀 많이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거나 오늘은 여러분들께 텐트의 종류와 장단점들을 좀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여기는 캠핑고래 수원점입니다. 여러분들이 오셔서 다양하게 비교하고 자기한테 맞는 거를 직접 눈으로 보신 다음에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Siwoo_TV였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